여기저기에서 병뚜껑을 모으고 있는 학생들, 왜 모으고 있는 것일까? 어? 저 병뚜껑이 쌓여있는 통은 무엇일까요? 아하, 병뚜껑을 모으고 있는 통이었군요. 왜 모으는 것일까요?
바로 병뚜껑 캠페인입니다.
뚜껑 캠페인이란 일단 우리가 이렇게 페트병에서 병뚜껑을 따로 분리해서 버리지 않으면 그 병뚜껑이 그냥 버려져요. 그래서 그 병뚜껑만 따로 모아서 새로운 제품으로 업사이클링하는 거를 이제 병뚜껑 캠페인.
플라스틱은 매년 바다에 약 800만 톤이 버려집니다. 그럼 플라스틱은 그냥 재활용하면 되지 않냐고요? 병뚜껑처럼 작은 플라스틱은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세부 재질과 종류에 따라 분류하는 선별 공장에서는 작은 플라스틱들을 분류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병뚜껑을 모아서 플라스틱 방앗간에 보내면 플라스틱 방앗간에서 병뚜껑을 재질별로 분류하고 세척 후에 색별로 다시 분류하고 봉쇄하여 녹이고 새 제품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병뚜껑을 하나라도 모아서 재활용하면 플라스틱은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병뚜껑을 하나씩이라도 모아보는 것이 어떨까요?